책을 읽는 당신이 별처럼 빛나길. 책방별곡. 안녕하세요, 책별님들. 오늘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책은 거대한 가속입니다. 저자 스콧 갤러웨이, 출판사 리더스북. 그럼 시작할게요. 10년 빨리 찾아온 미래를 직시하라. 우리는 시간이 일정한 힘이라고 배웠다. 하늘을 가로지르는 태양의 움직임과 태양 주위를 도는 계절적 궤도는 끝없이 일정한 리듬을 형성한다. 그러나 시간에 대한 우리의 인식은 일정하지 않다. 나이가 들수록 과거가 차지하는 비중은 커지고 세월은 더 빨리 흐른다. 아침에는 유치원에 처음 등원하는 아들과 헤어지면서 뽀뽀를 해줬는데 오후에는 그 아들이 5학년이 되어 집에 돌아오는 시기다. 아들의 상황은 나와 정반대다. 아들이 다니는 학교에서는 5학년 아이들이 이런저런 실패를 겪어도 괜찮다고 말한다. 하지만 나는 아들이 처음 받은 C와 D 성적이 자꾸 신경 쓰인다. 우리가 경험하는 것은 시간이 아닌 변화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시간은 단순히 이전과 이후의 차이를 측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변화가 없다면 시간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우리는 늘 시간이 무척 천천히 가거나 쏜살같이 흐르는 듯한 경험을 하게 된다. 시간은 잘 변하고 변화할 때마다 속도도 달라진다. 그리고 아주 작은 일이 전례 없는 변화를 일으킬 수도 있다. 바이러스처럼 작은 것이 말이다. 2020년 3월 초 우리는 이전에 살고 있었다. 뉴스에 새로운 바이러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긴 했지만 그뿐이었다. 중국 밖에서는 세계적인 위기에 맞닥뜨렸다는 증거를 거의 발견할 수 없었다. 이탈리아 북부에서 41명이 사망했지만 그 외 유럽 지역에서는 생활에 아무런 변화도 없었다. 미국에서는 3월 1일에 첫 사망자 소식이 들려왔으나 그날의 주요 뉴스는 피터 부티지지가 대통령 선거운동을 중단했다는 것이었다. 봉쇄도 마스크도 없었고 사람들은 대부분 앤서니 파우치, 미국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장으로 감염병 관리 최고 책임자. 그 박사가 누군지도 몰랐다. 그러나 그달 말부터 우리는 이후의 세계를 살아가게 되었다. 세계는 봉쇄되었다. 영화배우 톰 행크스, 성악가 플라시도 도밍고, 영국 총리 보리스 존슨, 그리고 항공모함에 탑승해 태평양 한복판을 항해 중이던 미국인들을 비롯해 전 세계 수십만 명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양성 반응을 보였다.
크기가 사람 머리카락 두께의 400분의 1에 불과한 바이러스가 130조 톤이나 나가는 지구를 장악해 이전보다 10배나 빨리 돌아가게 만든 것이다. 그러나 시간의 흐름이 빨라졌는데도 우리 삶은 정지된 듯한 기분이다. 내 아들이 처음으로 형편없는 성적표를 들고 왔을 때처럼 우리는 지금 이 시간이 지난 뒤 어떤 일이 생길지 상상하는 능력을 잃었다. 확진자 수와 사망자 수, 게임 점수와 영화 시간만 확인할 뿐이다. 우리 옆에는 이전도 이후도 없이 줌 미팅과 테이크아웃, 넷플릭스만 존재하고 있다. 2020년 여름 히트작인 영화 팜스프링스는 두 사람이 계속 똑같은 날을 살아가는 내용이다. 태양 주위를 도는 여행을 50여 차례나 경험해본 나는 우리가 이 순간의 지속성에 대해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걸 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 또한 지나갈 것이라고 말하면서 스스로도 그렇게 확신하려고 애쓰는 중이다. 이 책은 전례 없는 현재를 뛰어넘어 미래를 예측하면서 만들어가고 더 좋은 해결책을 얻을 수 있는 대화를 위한 시도다. 생명체가 존재한다고 알려진 유일한 천체인 지구가 다시 원래의 규칙적인 회전 속도로 돌아갈 때쯤 미국의 기업과 교육, 그리고 사람들은 어떻게 달라져 있을까? 더 인도적으로 번영하게 될까? 아니면 차라리 회전이 멈추는 걸 원하게 될까? 이후의 세상을 제대로 만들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1장 빠르게 재편되는 비즈니스 판도, 현금이 최고가 된 시대. 팬데믹 시대에는 현금이 왕이다. 비용 구조는 새로운 산소 포화도 수준과 같다. 재무제표가 탄탄하다는 말은 힘든 시기를 헤쳐나갈 자본이 있다는 뜻이다. 현금이 있고 부채가 적거나 채무 비용이 낮으며 고부가가치 자산이 있으면서 고정 비용도 낮은 기업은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다. 코스트코는 여러 이유로 험난한 소매업계의 상황을 이겨내기에 적합한 위치에 있는데 은행 계좌에 들어있는 110억 달러의 현금도 그 이유 중 하나다. 허니웰이 보유한 150억 달러의 현금은 이 회사를 젖과 꿀이 흐르는 코로나 이후의 세상으로 인도해줄 것이다. 존슨앤존슨도 마찬가지다. 거의 200달러 가까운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데 그 돈은 아무데도 가지 않는다. 이 회사들은 모두 그들보다 약한 경쟁사가 문을 닫으면 남겨진 자산과 고객을 원하는 대로 골라 잡을 수 있다. 어느 분야에서든 재무제표가 가장 건실한 두 세계 기업에 보다 많은 힘이 집중될 것이다.
최근 몇 년 사이에 기업들이 수익을 이용해 자사주를 매입하는 주식 환매 문제와 관련해 많은 이야기가 있었다. 이 방법을 쓰면 주가가 올라가고 고위 경영진에게 많은 보너스가 돌아가지만 회사의 기본적인 사업 활동에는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다. 하지만 불경기가 닥치면 경영진은 이 전략을 재고할 가능성이 크다. 자사주를 매입하느라고 쓴 현금을 돌려받고 싶겠지만 이미 때는 늦었다. 주식 환매는 회사의 장기적 미래를 단기 투자 수익과 맞바꾸는 시한폭탄과 같은데 이제 그 폭탄이 터지고 있다. 이런 회사는 실패하게 놔둬야 한다. 그들이 실패하게 놔두지 않는다는 건 비즈니스 시장이 부채보다 자산을 선호한다는 뜻이다. 채권자가 그런 자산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이다. 결국 팬데믹으로 가장 큰 타격을 입는 것은 재무제표가 부실하고 직원 수가 많은 대기업일 것이다. 나는 2020년 3월에 여성 의류 브랜드인 앤 테일러가 파산할 것이라고 예측했는데 7월이 되자 앤 테일러의 모회사인 아세나가 파산 신청을 했다. 아세나의 부채 규모는 100억에서 500억 달러로 추산되는데 대부분 점포를 임대해준 건물주들에게 갚아야 할 돈이다. 마찬가지로 여성 의류와 액세서리 브랜드 치코스도 파산할 것으로 보인다. 코로나 사태 이전에도 혁신을 통해 온라인 시장의 젊은 고객을 많이 유치하지 못하는 것은 전통 소매업체의 치명적인 일이었다. 재정 상태가 좋지 않은 중견기업과 대기업은 가장 큰 피해를 입을 것이다. 식당 소유주도 비슷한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크다. 고정비용, 즉 임대료는 많이 나가는데 이를 해결할 방법은 없고 수익성이 낮은 데다 자금을 조달할 곳도 부족해 궁핍한 시기를 버틸 완충 자본이 없는 탓이다. 취약한 기업들의 생존은 철저한 비용 절감에 달려있다. 코로나19에 대응하는 백신이 개발되더라도 정상으로 돌아가는 과정은 느리고 예측하기도 힘들다. 거의 모든 기업의 매출이 줄어든 상태에서 자기 자본 투입이나 이자율이 낮은 융자, 정부 보조금 등을 이용할 수 없는 기업은 전에 없이 허리띠를 졸라매야 한다. 소매업계에는 첫 번째 가격 인하가 가장 좋은 가격 인하라는 오래된 격언이 있다. 한 달 더 기다렸다가 상품 가격을 60% 낮추는 것보다는 지금 당장 80% 싸게 파는 편이 낫다. 기다렸다 조치를 취하면 문제만 더 악화될 뿐이다. 2장 더욱 강력해진 플랫폼 제국의 미래. 아마존이 미래를 예측하는 법.
아마존은 팬데믹으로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2020년 5월에 열린 실적 발표회에서 베조스는 투자자들이 기대했던 40억 달러의 이익을 재투자할 것이라고 밝혔다. 새로운 투자의 테마는 코로나19 바이러스였다. 베조스는 가정에서의 코로나 검사, 혈장 기증, 개인 보호 장비, 거리두기, 추가적인 보상, 새로운 세상에 적응하기 위한 프로토콜 같은 비전을 구체적으로 설명했다. 아마존은 최초로 백신 처리된 공급망을 개발 중이다. 위대한 전략은 시장 상황과 회사 자산 사이의 간극을 좁힌다. 간단히 말해 이 전략은 다음의 질문에 대한 아마존의 대답이다. 아마존이 꿈꾸는 가장 가까운 미래. 아마존은 프라임 회원들에게 규모와 효율성을 갖춘 검사 기회를 제공해 이를 통해 미국이 마치 한국처럼 팬데믹 국면에서 경쟁력을 갖춘 주체가 된 듯한 기분을 느끼게 해줄 것으로 보인다. 테스트를 거쳐 안전하게 처리된 공급망은 더욱 강력하고 안전한 주문 처리 체계를 만들어 이해 관계자들이 실제로 느낄 수 있는 중요한 가치를 제공할 것이다. 공급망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수십억 달러를 지출하기로 한 베조스의 결정은 미친 사람 혹은 천재의 눈에만 명확하게 보이는 비전에서 비롯된 것이다. 아마존이 큰 보상을 얻을 수 있는 분야가 바로 헬스케어다. 이 분야로의 진출을 서두르게 된 것은 역시 팬데믹 때문이다. 아마존의 핵심 기술 중 하나는 방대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것을 이용해 기업이 높은 수익을 올리는 분야를 찾아낸 뒤 별로 매력적이지 않은 부분은 남에게 맡기는 것이다. 아마존이 헬스케어를 활용할 수 있는 분야가 몇 군데 있는데 첫 번째는 보험일 가능성이 높다. 2020년 7월 온라인 보험사 레모네이드가 뉴욕 거래소에 상장되자마자 주가가 2배 넘게 오른 것만 봐도 알 수 있듯 보험업계에도 시장을 교란할 기회가 존재한다. 소비자들은 대체로 보험회사를 싫어하고 불신하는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보험업계는 비효율적인 규제와 고착된 관계를 통해 보호받는 비대화된 산업이다. 비즈니스계의 정점에 오른 포식자에겐 뚱뚱하고 느린 먹잇감인 셈이다. 아마존은 자사의 최우수 고객들이 무얼 먹는지, 운동기구나 비디오 게임을 구입하는지, 아이는 있는지, 사귀는 사람이 있는지 등 이미 많은 정보를 알고 있다. 아마존과 홀푸드에서 구입하는 물건, 아마존 카드, 그리고 아마존 페이먼트로 결제하는 상점을 통해 이 회사는 그 어떤 보험 계리사보다 많은 개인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는 것이다. 최근 긱 경제체제에서 일하거나 장기간 프리랜서로 활동하는 사람이 늘어나면서 자신의 건강보험을 직접 책임지는 이들도 많아졌다. 당신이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이라면 어느 날 알렉사가 건강보험료를 25% 절약하고 싶으세요? 라고 물어도 놀라지 말길 바란다. 어쩌면 베조스가 기업 CFO들에게 전화를 걸어 그 회사 직원 모두의 건강보험료에 대해 똑같은 제안을 할 수도 있다. 3장 또 다른 시장 교란자들. 다양한 이유로 주목할 만한 유니콘들. 내가 T 알고리즘을 이용해 평가하고 업계의 교란 가능성까지 고려하면서 지켜보고 있는 상장 기업과 비상장 기업 몇 곳을 소개하겠다. 1. 에어비앤비. 나는 2018년에 에어비앤비가 올해의 가장 혁신적인 consumer tech 기업이라고 말한 적이 있다. 이 회사는 자산을 직접 소유하거나 관리하지 않고도 세계에서 규모가 가장 큰 자산, 그러니까 미국 부동산을 수익화했다. 덕분에 남는 비용을 소셜미디어와 검색 엔진을 통한 고객 확보에 투자할 수 있었기 때문에 다른 호텔들보다 웹 트래픽이 많이 발생한다. 에어비앤비는 운전자의 유연한 근무 욕구와 저임금, 무혜택을 감수하겠다는 의지를 이용하는 우버와는 다르게 휴면 자산으로 수익을 창출한다. 팬데믹은 에어비앤비에도 즉각적인 영향을 미쳐서 수익이 크게 감소했지만 호텔 기업과 다르게 담보대출 이자, 유지비, 직원 복리 후생 비용이 들지 않는 자산 경량화 모델을 이용함으로 가변적으로 운용할 수 있다. 우리는 이 회사가 여행과 접객 부문에서 가장 가치 있는 회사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믿는다. 이 분야에는 전 세계적인 수요와 공급이 필요한데 에어비앤비는 그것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것이 그들의 성을 방어하는 해자 역할을 하고 있다. 2번 브룩리넨. 2015년에 내가 가르치던 학생 중 한 명이 자기 사업에 투자를 부탁했다. 그는 이집트에서 목화를 구입해 이스라엘에서 조면한 뒤 이 면으로 만든 시트와 이불, 베개 세트를 79달러에 수입해 129달러에 팔았다. 그가 제안하는 가치는 명확했다. 다른 데서 400달러에 파는 침구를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파는 것이다. 남편과 아내가 함께 창업한 이 회사는 면화를 구입하기 전에 온라인에서 주문부터 받았다. 이는 매우 훌륭한 마케팅 전략이자 사업 전략이다. 즉, 소비자를 위한 제품을 찾을 것이냐, 아니면 제품을 사줄 소비자를 찾을 것이냐의 문제다.
더 좋은 제품을 괜찮은 가격으로 제공하려면 공급망을 합리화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현재 브룩리넨은 상당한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2020년 3월에 매출액의 몇 배나 되는 가격으로 서밋 파트너스에 매각되었는데 이는 소매업체로서는 드문 일이다. 3번 카니발. 세계 1위 크루즈 여행기업인 카니발은 시장을 혁신하는 업체는 아니지만 팬데믹 이후가 기대되는 회사다. 카니발 주식은 팬데믹 발생 몇 달 전에는 주당 $50 정도에 거래됐지만 2020년 8월에는 주당 $14 아래로 떨어졌다. 하지만 팬데믹도 언젠가는 끝날 테고 노인 인구가 계속 늘어나는 이상 크루즈 업계는 잘 버틸 것이다. 실제로 크루즈 산업은 레저 여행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분야로 2005년부터 2015년까지 수요가 62%나 증가했다. 크루즈 여행객들은 계속 크루즈를 즐기고 싶어한다. 크루즈 여행이 가능하던 시절에는 크루즈 여행객의 92%가 다음 휴가 때도 크루즈 여행을 예약하겠다고 했다. 이런 성장의 원동력은 인구 변화와 고전적인 가치 제안을 결합한 덕분에 형성된 것이다. 4. 틱톡. 앞으로 틱톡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회사에 일어나지 않을 일이 무엇인지는 안다. 2020년 여름에 엄청난 소란과 분노를 겪긴 했지만 결국 중국인들은 트럼프 행정부가 이 글로벌 인터넷 자산을 헐값에 매각하게 내버려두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중국은 틱톡 사용을 금지하겠다는 트럼프의 위협에 반격할 수단을 충분히 지니고 있다. 시진핑 주석이 아이폰이 중국의 보안 정책을 위반했다. 애플은 45일 안에 중국 내 사업장과 지적재산권, 공급망 계약 일체를 중국 업체에 매각해야 한다라고 선언하는 것을 상상해보라. 나스닥 회복은 영영 물 건너갈 것이다. 게다가 사람들은 틱톡을 좋아하고 그중에는 유권자도 상당수 포함되어 있다. 틱톡은 훌륭한 플랫폼이다. 틱톡의 알고리즘은 관련성 높은 새 콘텐츠를 제공하는 능력이 탁월하고 콘텐츠 생성 방법이 쉬워서 다양한 콘텐츠가 줄줄이 대기하고 있다. 이건 쉽지 않은 일이다. 최근 페이스북이 인스타그램에 추가한 숏폼 영상 기능인 릴스를 보자. 뉴욕타임스의 인터넷 문화 전문기자 테일러 로렌즈는 이 기능을 닷새 동안 써본 끝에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렸다. 릴스는 내가 지금까지 사용해본 것 가운데 최악의 숏폼 기능이다. 훌륭한 제품은 마이크로소프트에 매각되든 아니면 혼자 힘으로든 가치 있는 사업으로 발전할 수 있으며 틱톡은 미래가 밝은 회사다.
서로 변죽만 울리고 있는 미중 무역 전쟁과 마찬가지로 이번 눈싸움에서도 중국이 먼저 눈을 깜빡이지는 않을 것이다. 중국은 원래 눈을 덜 깜빡이기도 하고 50년 뒤를 내다보면서 생각하니까 말이다. 벤처 캐피털 투자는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거의 회복되었다. 내가 성인이 된 후 대부분의 기간에는 기술혁명이 느린 속도로 진행되었다. 그러다가 최근 들어 인프라와 기술이 크게 발전하면서 우리가 수십 년간 기대해온 광범위한 교란이 발생해 경제계에서 규모가 가장 큰 소비자 영역의 뿌리를 뒤흔들기 시작했다. 일단 기회가 생기자 민간 자본시장에는 자금이 넘쳐나고 공개시장은 근사한 성장 스토리를 지닌 기업을 찾아 헤매고 잠재적인 인수자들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자금원을 확보해 두고 있다. 하지만 이런 성공은 불편한 진실을 더욱 부각할 것이다. 가장 빠르게 성장 중인 몇몇 부문의 기성 기업은 과거의 기업처럼 독점 금지나 규제의 감시를 받지 않기 때문에 스타트업에 돌아갈 자금이 부족하다는 진실 말이다. 이 책을 읽는 당신도 기성 기업의 타성이 신생 기업의 성공 열쇠라는 사실을 알아차렸을 것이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고등교육만큼 거대하고 변화가 미미한 산업 분야도 드물다. 여기까지 오디오북 잘 들으셨나요? 저는 1, 2, 3장의 일부분만을 읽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책을 구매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